정오 종합뉴스. 오월 육일 금요일 국민라디오 정오 종합뉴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황금연휴 둘째 날이자 임시 공휴일인 오늘 전국 고속도로 교통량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이 영국 사회 옥시레킷 벤키저의 가습기 살균제 피해를 고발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사망 사건과 관련해 원료를 공급하고 제조한 에스케이케미칼도 책임을 회피해왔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사일 더불어민주당 신임 원내대표에 우상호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국민라디오 정오종합뉴스 잠시 후 시작합니다. 황금연휴 둘째 날이자 임시 공휴일인 오늘 전국 고속도로 교통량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하행선의 경우 오늘 오전 내내 나들이 차량이 늘어 정오쯤 정체가 최고조에 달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상행선도 정체가 점점 심해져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 최고조에 달하고 자정쯤 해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도로공사는 임시 공휴일인 오늘 나들이를 떠나는 차량과 출퇴근 차량이 겹치면서 오백육만여 대가 고속도로를 이용해 연휴 기간 중 최고 수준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임시 공휴일이자 연휴 둘째 날인 오늘 주요 고속도로에서 차량 통행료가 면제됩니다. 면제되는 곳은 경부와 호남, 중부, 중앙, 영동, 서해안, 서울 외곽 남부 등 한국도로공사가 관리하는 고속도로, 그리고 인천공항 고속도로와 서울 외곽 북부, 서수원에서 평택 등 열한 개 민자 고속도로입니다. 각 지방자치단체가 관리하는 유료 도로는 해당 지자체 결정에 따라서 면제되는 곳과 그렇지 않은 도로가 있어 출발 전에 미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하이패스 차량의 경우 후불 카드를 이용하면 요금이 청구되지 않고 선불 카드 차량은 나중에 충전 또는 환불됩니다.
리얼미터에 따르면 이 일에서 사 일 사흘간 전국 성인 천오백십칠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한 결과 정당 지지도는 새누리당이 삼십일 점 팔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이십칠 점 칠 퍼센트, 국민의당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정의당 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차기 대선 후보 조사 결과 문재인 더민주 전 대표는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안철수 국민의당 공동대표는 십육 점 구 퍼센트, 오세훈 전 서울시장은 십이 점 칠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이번 주중 집계는 전화면접과 자동응답 방식으로 무선전화와 유선전화 병행 임의걸기 방법으로 조사했고 응답률은 오 점 팔 퍼센트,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한 리얼미터 이택수 대표의 분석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새누리당이 박근혜 대통령의 이란 방문 효과 때문에 동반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원내대표를 선출하면서 어, 나경원이냐 정진석이냐 혹은 유기준이냐 어, 많은 관심을 모으면서 일단 하락세는 어, 멈췄는데 무엇보다 박근혜 대통령의 에, 이란 방문 효과가 크게 여당 어, 입장에서 긍정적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음, 예. 이란 방문이, 아, 가장 영향을 준 것으로
문재인 대표는 소폭 올랐고 안철수 어, 대표는 아까 더민주 국민의당 지지율과 마찬가지로 안철수 대표 지지율은 조금 빠졌고요. 어, 여당 후보 중에는 삼 위인 오세훈 전 시장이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오른 십이 점 칠 퍼센트, 예, 그리고 김무성 전 대표가 칠 점 육 퍼센트로 횡보하는.
빠진 걸로. 예, 예.
호남에서 지난주 같은 경우에 예, 안철수 상임대표가 삼십오 점 구, 문재인 전 대표가 이십삼 점 삼, 대략 십이 퍼센트포인트가량 안철수 대표가 앞섰는데 이번 주에는 안철수 대표가 조금 빠졌고요. 이십오 점 오 퍼센트였고, 문재인 전 대표가 삼십일 점 삼 퍼센트.
어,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표는 소폭 올랐고 안철수 전 대표는 또, 어, 빠지면서, 어, 엎치락뒤치락하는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허.
지금 호남 지역 같은 경우는 아직 민심이 이 특히 이제 차기 대권을 두고는 아직까지 계속 관망하면서 어느 정당이나 아니면 어느 후보가 잘하는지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엎치락 뒤치락 보고 있는,
그래서, 어, 좀 출렁임이 좀 큰 지역 중에 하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지지율이 모처럼 반등했습니다. 사 점 육 퍼센트포인트 오른 삼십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이란 방문의 경제 효과 관련 보도가 굉장히 많이 나갔었죠. 그래서 양해각서에 의한 것이라서 아직까지 이제 계약 체결까지 얼마 정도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실제 국민들이 체감하는 지표는 한 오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죠.
어, 지금 그 레임덕의 기준이 대략 여론사 전문가들이 봤을 때 삼십 퍼센트인데 삼십 퍼센트가 무너지면 레임덕이다.
예.
그리고 국정수행을 안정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야 된다. 근데 아직까지 어중간한 그런 지지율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위기 상황은 넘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다음 뉴, 다음 뉴스입니다. 옥시 싹싹을 사용해 아들을 잃은 김덕종 씨 등이 영국 사회의 가습기 살균제 피해를 고발했습니다. 김 씨와 가습기 살균제 사건을 파헤쳐온 환경보건 시민단체 최혜영 소장은 현지 시간 오일 영국 런던의 옥시 본사 레킷벤키저 연례 주주총회 행사장 앞에서 한국에서 일어난 가습기 살균제 사태를 알렸습니다. 오늘 씨비에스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한 최혜영 환경보건시민센터 소장의 현지 분위기 인터뷰입니다.
네, 어제 사전 답사를 왔었다가 그 홍보 담당하는 분을 만나서 안에 들어가서 직접 어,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달라라고 요구를 했는데, 뭐 사전에 에, 이 확인이 되고 또 주주들이 뭐 이렇게 투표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입장은 안 된다.
예. 음. 예, 예.
다만 예, 의, 전달할 의사가 있으면 전해주고 의장이 직접 그 내용을 어, 낭독하도록 하겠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을 예, 답신을 받고 저희들이 성명서를 준비해서 전달을 했는데 실제로 시작하자마자 의장이 그 내용을 읽었다고 합니다. 일부 이제 한 시경에 끝나고 주주들이 나오는데 그 앞에서 저희가 또 피켓을 들고 있었는데요.
예, 예.
한 네 명 정도의 주주들은 이제 저희들께 이렇게 다가와서 뭐 설명도 해주고 말을 걸더라고요.
음. 어.
그러면서 뭐 시작하자마자 이제 의장이 읽긴 했는데 조금 뭐 형식적으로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주주들은 이런 내용을 처음 알다 보니까 무슨 뭐 토론이 이어지거나 뭐 그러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아.
다만 그 지금 영국 본사의 씨이오 라켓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서서 직접 사과의 말을 했고 또 내일 이 피해자와 항의 방문단을 직접 만나겠다.
예. 예.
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 뭐 자기가 다른 일정이 있는데 조정을 해서 하고 해서라도 직접 만나겠다.
어.
뭐 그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저희가 열 시 전에 도착했는데 이미 예, 뭐 국내외 외신들이 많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예, 예.
특히 그 한국 쪽에 이제 런던 특파원들과 이런 분들이 방송 이런 분들이 많이 와 있었고요.
음.
어, 기대하지 않게 뭐 그 외신들 특히 비비씨 또 에이피, 로이터 뭐 일본 쪽의 그 방송들도 여러 곳, 여러 곳 이렇게 왔었고요. 그래서 굉장히 북적였습니다.
일본도.
네, 그 기자들도 어, 워낙에 그 피해 규모가 크고 또 이렇게 널리 알려진 이 기업이 관련이 돼 있고 또 한국 정부가 이런 사실을 이미 조사를 해서 검찰이 검찰에 고발되고 아주 강도 높은 수사가 진행된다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상당히 놀라고 적극적으로 그 취재에 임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예. 음. 예. 어.
기자들도 그렇고 또 주주총회에 참석한 주주들도 그렇고 당연히 뭐 런던 시내 시민들도 그렇고 유럽 사회 전체가 이번에 처음 알게 된 거죠.
주주들. 예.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사일 더불어민주당 신임 원내대표에 우상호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이로써 원내 정당 원내대표들이 모두 임명됐습니다. 보도에 뉴스케이 도혜민 기자입니다.
오는 이십 대 국회 더불어민주당의 원내 사령탑으로 삼선의 우상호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여섯 명의 후보가 경쟁을 벌인 일 차 투표에서 우신임 원내대표는 네 표 차로 이 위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결선 투표에선 육십삼 대 오십육으로 우원식 후보를 제치고 당선됐습니다. 초선에 대한 확실한 지원을 약속한 우신임 원내대표에게 초선 의원의 상당수가 표를 던진 것으로 보입니다. 더민주의 이십 대 전체 의원 백이십삼 명 가운데 초선 의원은 쉰일곱 명으로 절반에 조금 못 미칩니다. 우신임 원내대표는 이십 대 국회 최대 현안으로 민생을 꼽았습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어버이연합 게이트에 대해서도 당 차원에서 적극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전경련이 거기다 자금을 대서 야당을 공격하고 민주적 인사들을 음해하고 이렇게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세월호 유가족들을 종북 좌파로 몰고 그 앞에서 시위를 하고 이런 일들을 앞장서서 했던 거죠. 이 민주주의 후퇴, 이것을 막아내지 못하고서 우리가 어찌 새로운 민주정부를 만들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번에 의원이 각각이 다 파수꾼이 되어서 바로잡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당이 이 문제부터 바로잡기 위해서 전면에 나서 네.
우신임 원내대표는 발언 때마다 당내 단합을 강조하면서 민생 우선 정당으로 변모해 정권 교체를 이루자고 말했습니다.
통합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민생 이슈를 주도해서 이슈의 주도력을 가져오자. 그리고 우리가 하려고 하는 큰 틀의 방향이 무엇인지 국민들에게 잘 설명해서 지지를 다시 확보하자. 신뢰를 얻어야만 지지가 올 수 있고 지지가 와야 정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정권 교체를 위한 밀알이 되어야 합니다.
경선을 통해 원내대표와 정책위의장을 한 번에 선출하는 새누리당과 달리 더민주는 당대표가 정책위의장을 임명합니다. 김종인 비대위 대표가 삼선 의원을 물망에 올린 것으로 전해지는 가운데 우신임 원내대표는 정책위의장에 관해선 말을 아꼈습니다. 더민주를 마지막으로 각 정당들은 이십 대 국회 원내대표를 모두 확정했습니다. 새누리당과 국민의당에선 사선 의원이, 더민주와 정의당은 삼선 의원이 각각 원내대표로 선출됐습니다. 이십 대 국회까지 남은 기간은 이십여일. 신임 원내대표들이 이 기간 동안 상임위원회 배정 등을 잘 풀어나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국민티비 뉴스 도혜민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수석부대표의 박완주 의원이 임명됐습니다. 우상호 원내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박 의원을 원내수석부대표로 임명했다고 밝혔습니다. 우 원내대표는 원내대변인과 기획부대표 등을 역임한 박 신임 원내수석이 당내 여러 세력과 두루 소통할 수 있는 능력과 경험을 갖추고 있고 원내 상황을 잘 파악하고 있는 능력가라고 말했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전라남도, 경남 남해안, 제주에서 가끔 비가 오다가 낮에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의 지금 기온은 십팔 도입니다. 이상으로 정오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제작 이정일, 진행의 아나운서 정승조였습니다.
국민라디오.